미래의 네트워크 혁신이 시작됩니다. 빅시는 전 세계 ICT 전문가들이 모여 최신 네트워크 기술과 솔루션을 공유하는 글로벌 컨퍼런스입니다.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이 행사에서 AI 시대를 위한 초고속 네트워크 솔루션을 CommScope가 선보였습니다. CommScope의 혁신적인 광솔루션과 인텔리전트 인프라는 끊김없는 연결성과 최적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친환경 설계, 그리고 데이터센터 운영을 최적화하는 스마트 기술까지. CommScope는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계 ICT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BICSI Beyond 이천이십오. 차세대 네트워크 표준과 최신 트렌드를 CommScope 한국 공식 총판 제이씨현시스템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CommScope로 구성하고 IBS 시스템으로 통합하고 스마트 데이터 센터로 연결하고 이 모든 것을 아이비에스텍과 함께합니다.
I B S TEC.